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황영웅 씨가 창원에서 열린 화려한 콘서트의 소감을 편지로 남긴 특별한 이야기를 여러분께 전하려고 합니다. 창원에서 열린 이번 콘서트는 황영웅 씨에게도 팬 여러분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는데요. 황영웅 씨는 이번 콘서트를 통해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팬 여러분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콘서트 후 황영웅 씨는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담아 팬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이 편지에서 그는 창원 콘서트에서 느꼈던 감사의 마음과 함께 팬들과 함께 나눈 특별한 순간들을 되짚어보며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겼다고 합니다. 특히 소원을 말해봐 세그먼트에서는 팬들의 소원을 듣고 이를 실현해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황영웅 씨는 팬들의 다양한 소원들을 듣고 진심으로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감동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순간들을 총정리하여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황영웅 씨의 따뜻한 마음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느껴지는 이번 창원 콘서트 이야기 함께 따라가 보실까요? 여러분, 황영웅 씨의 음악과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통해 전해지는 감동과 메시지에 귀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황영웅 씨가 팬들과 나눈 이 특별한 추억들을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